봄 이사철을 맞아 대목을 맞은 이사업체 직원 한모 씨. 늘 무거운 짐을 이고 지고 나르는 그이지만 그날만큼은 좀 달랐습니다. 무거운 냉장고를 번쩍 등에 짊어지는 순간 빠지직 하고 허리에서 엄청난 통증이 전해졌습니다. 한동안 그 자리에 주저앉아 움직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간신히 허리를 부여잡고 집에 간 그는 찜질을 하면서 아픔을 달랬습니다. 내일이면 좀 낫겠지 하는 기대감으로 말이죠. 갑자기 찾아온 허리의 통증. 가만히 두면 저절로 낫는 잠시 잠깐 다녀가는 아픔일까요? 이대로 두어도 정말 괜찮은 것일까요?
네. 아, 맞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허리 아픈 경험은 한 번씩은 다 갖고 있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이 뭐 아주 심각하게 크게 다치거나 뭐 아주 힘든 일에서 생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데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급성 요통은 이제 어디서 오는지 한번 좀 알려주십시오.
음. 네.
네, 요통은 현대인에서 80%에서 경험을 하는 아주 흔한 증상입니다. 과격한 운동을 한다거나 무거운 물건을 반복적으로 든다거나 이제 잘못된 자세를 장시간 유지했을 때 이제 요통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이러한 경우에 이제 허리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긴장을 하게 되거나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허리 근육이 이제 긴장을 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서 이제 피로물질이 허리 근육에 쌓이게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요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평소보다 근육을 과다하게 사용하는 경우나 이제 잘못된 운동, 잘못된 자세 뿐만 아니라 이제 외상이나 이제 비만, 흡연, 염증 같은 이제 신체적인 요인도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 밖에 정신적인 긴장이나 스트레스와 같은 심리적인 요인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저도 이 허리 삐끗한 경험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진짜로 처음에는 막 윽 하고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제 숨도 못 쉴 정도로 아팠다가 또 이게 며칠 지나면 괜찮아요.
좋아요. 음,
<laughs> 걸음만 하고
맞아요. 예.
네.
나 안 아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치료를 좀 안 하게 되고 그러는데 이렇게 급성 요통은 이렇게 자연적으로도 치료가 되는 게 맞나요?
네. 네, 이제 급성 요통의 대부분은 요추 염좌로 근육에 과부하가 걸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의 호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 음.
보통 한 2주 정도 쉬어주면 50에서 60%에서 증상을 호전을 보이고요.
음,
서너 달 정도 쉰다고 한다면 이제 90% 이상의 환자에서 증상의 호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어.
그런데 이렇게 이제 급성 요통이라고 하면 대부분 시간 지나면 다 낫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집에 있는 뭐 파스를 붙인다든지 이제 그러다가 좋아지면 다행인데 또 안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쵸. 음.
그러면은 사실 어떤 기준으로 기다려야 하는지 뭐 그런 것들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제 허리를 아파하시거나 이제 허리를 삐끗하는 그런 상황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허리가 아프시면 이제 병원에 내원하지 않고 약국에 가서 약을 드신다거나 이제 파스를 붙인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쵸.
그렇게 해서 증상이 호전이 된다고 하면 뭐 다행이겠지만 그렇게 해서 증상이 낫지 않으면 계속 허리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다른 병을 의심해 봐야겠습니다.
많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만성적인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뭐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 디스크와 같은 병들도 초기에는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음,
이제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내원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찍게 되고 추가적으로 뭐 MRI 같은 영상의학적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내리게 되겠고요. 단순히 통증이 허리에만 있는 경우에는 이제 허리를 감싸고 있는 근육이나 인대가 늘어나거나 손상이 입었을 경우에 우리가 흔히 허리를 삐었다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죠.
음,
요추 염좌라고 진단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요추 염좌일 경우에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근이완제, 그리고 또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소염제 같은 약을 복용을 하게 되고요.
음,
추가적으로 이제 마사지나 이제 찜질, 그리고 초음파 치료와 같은 물리치료도 받을 수 있고, 체외 충격파 치료 같은 것도 이제 통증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치.
음,
아니, 갑자기 식탁 자리를 옮기고 싶어가, 저거 뭐 무겁지도 않은데 그냥 내 혼자 옮기지 뭐 이러고 그냥 저 인간 시키려면 맨날 며칠 걸린다.
음,
그래가지고 내가 혼자 딱 잘난 척하고 옮겼거든요. 아, 이거 참 그랬는데 이게 들어서 옮기다가 그냥 허리가 뜨끔하는 게 그냥 아이고 내 허리 뽀사져뿐다 했더니 우리 딸이 그냥 엄마 그거 봐라 내 아빠 시키라 안 했나 막 이러면서 <laughs> 찜질하라고 이렇게 딱 던져줬는데 그냥 아, 이 가시네가 그냥 이제 뜨거운 걸로 찜질을 하라고 던져주고 가더라고요.
음. 아, 맞아.
아, 근데 이 뜨거운 걸로 하니까 조금 더 아픈 것 같은데 이게 뜨거운 찜질하는 게 맞나요?
음,
이렇게 하셨는데 아, 저도 이거 궁금해요.
음, <laughs>
어느 때 온찜질을 하고 어느 때 냉찜질을 하는지 이거 너무너무 궁금한데 알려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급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이 파스나 찜질 말고 뭐 있는지도 알려주세요.
네. 이제 초기 대처 시에는 따뜻한 온찜질보다는 냉찜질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냉찜질.
네. 이제 근육 손상 때문에 이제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것이기 때문에 따뜻한 찜질을 하게 되면 이제 혈액순환이 더 활발해지고 염증 반응이 촉진되면서 부종도 증가하고 통증이 더 악화될 수가 있고요. 반면에 냉찜질을 하는 경우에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 반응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통증을 더 완화시켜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
따라서 이제 급성기 통증 때에는 냉찜질을 하루 이틀 정도 해서 통증을 좀 가라앉혀 준 후에 이제 온찜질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겠고요.
음. 음.
요통이 왔을 때 이제 누워서 쉬게 되는데요.
음,
네.
옆으로 누워서 웅크린 자세를 취하는 것보다는 이제 천장을 바라보고 이제 똑바로 누운 자세가 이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더 좋습니다.
음,
왜냐하면 옆으로 눕게 되면 이제 허리에 이제 3배 정도의 부하가 더 걸리기 때문에 통증을 더 악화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따라서 누울 때는 이제 다리에 이제 베개 같은 것을 베서 다리를 또 올려준 상태에서 똑바로 누운 자세를 취하는 것이 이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음.
음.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또 너무 오래 누워 있게 되면 이제 근육이 전신적으로 좀 쇠약해진다거나 아니면 다른 심혈관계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누워 있는 것은 권장하지 않고요. 하루 이틀 정도 누워 있다가 증상이 좋아지면 이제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을 하고 그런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이제 허리에 무리해가는 운동은 하지 마시고 이제 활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허리 통증이 이제 갑자기 오는 것, 뭐 이런 걸 우리가 급성 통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12주 넘어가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만성 통증이라고 하는데, 이런 만성 통증은 또 급성 통증이랑은 이제 치료도 틀리고 약간 다르잖아요. 그런 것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12주 이상 유지되는 만성 통증인 경우에는 그런 단순 염좌가 아닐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는 척추관 협착증이나 이제 허리 디스크와 같은 그런 경우일 수가 있어서 이제 꼭 병원을 내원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질환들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걸을 때 다리가 통증이 심하고 많이 아프고 저리고 이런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초반에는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으로 시작이 되지만 이것을 적절하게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게 된다면 이제 감각 소실이라던가 하지 마비, 심한 경우에는 대소변 장애까지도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뭔가 12주 하면 한 두세 달 지속적으로 쭉 된다는 느낌이죠. 이게 하나하나 다 세지는 않으니까.
그렇죠. <laughs>
아니, 좀 한 장기간 된다 싶으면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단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점점 바깥 나들이를 많이 하게 될 계절이잖아요. 제가 이제 코로나기도 하고 그래서 겨울 동안 어디 잘 안 나다니다가요. 날씨도 좋고 꽃바람 좀 쐬자 하고 나갔어요. 등산을 갔는데 저 갈 때 너무너무 신났거든요. 근데 내려올 때 그냥 허리를 삐끗했어요. 봄에 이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제 꽃 피고 그러니까 네네 이러니까 등산 한번 가고 막 그러는데 그러다 갑자기 허리가 삐끗 아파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렇죠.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많은데 이 급성 요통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는지 알려주세요.
네. 이제 외출하거나 야외 활동을 하기 전에 이제 배나 이제 허리 쪽을 충분히 감싸서 이제 보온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아, 보온.
네. 운동을 하거나 활동을 하기 전에 이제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제 굳은 몸을 이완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것이 또 필요하겠고요.
음. 음.
아침 저녁으로 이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이제 급성 요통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급성 요통을 겪고 난 뒤에 이제 회복하는 과정이라고 하시면 이제 가벼운 걷기 그런 운동을 통해서 이제 손상된 근육 쪽에 이제 새로운 혈액을 보내주면서 이제 염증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또 극심한 통증이 너무 갑자기 찾아온다.
네.
그런 경우에는 바로 운동을 즉시 중단을 하고 병원을 내원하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이제 아픈 것을 참고 운동을 계속하는 것이 허리를 낫게 한다는 것은 이제 잘못된 생각이니까 그것에 꼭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음.
맞아요. 박사님도 아침 저녁으로 스트레칭 하신다고.
<laughs> 저는 매일 하죠. 네, 맞습니다.
그죠? 그거 하고 계세요?
<laughs>
오늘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부터 우리 모두 다 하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뭐 하루 이틀 좀 냉찜질 해보고 간단하게 치료해보다가 만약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계속해서 심해지면 꼭 병원에 오셔서 진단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